PM 식품을 섭취를 하고 나서 설사가 생겼어요 라고 질문하시는 이분들은 실제로 설사가 아니고 지린변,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물변, 묽은 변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설사는요, 진한 노란색인데 이 변에 거품 같은 게 껴있어요. 그리고 찐득한 점액성이 함께 있습니다. 뭔가 식중독이나 균에 의해서 감염되었을 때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찐득한 것, 점액성이 나오는 거예요. 이건 설사예요. 이럴 때는요, 기력이 없어요. 식욕도 없고요. 몸에 열도 많이 나고 어지럽습니다. 설사를 하면 하루에 10번도 더 해요. 항문이 다 헐고요. 3일 이상 되면요, 탈진돼가지고 생명에 위급함이 옵니다. 살아가면서 설사 한두 번은 다 해봤을 겁니다. 그때 설사한 거하고 이 지린변하고는요, 구별이 된다 이거예요. PM을 섭취를 했는데 일반 양 가지고는 거의 지린변이 나오지 않습니다. 지금과 같이 바디 챌린지나 솔루션 Q&A 방에서 제가 드리는 프로그램들, 그때서야 지린변을 봐요. 이 지린변은요, 물변처럼 나오고 묽은 변처럼 나옵니다. 이 칼라는요, 검은색입니다. 기력과 식욕이 그대로 진행이 돼요. 진짜 설사를 했을 때 힘이 한 개도 없고 기운이 없는 것, 이런 현상이 발생되지 않아요.